샬롬, 하나님의 평안이 우리 모든 성도님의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열왕기상 구 장 일 절에서 구 절 말씀입니다. 솔로몬이 성전을 봉헌한 후에 하나님이 두 번째로 나타나십니다. 이는 그가 왕이 된 직후 기브온 산당에서 일천번제를 드린 뒤의 일입니다. 솔로몬은 새로운 왕이 되었을 때 하나님께 마음을 열고 다음과 같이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이 많은 백성을 어떻게 다스리겠습니까? 제게 지혜를 주옵소서. 이것은 진정한 간절한 마음으로 드렸던 기도였습니다. 하나님이 나타나신 것은 솔로몬이 천 마리의 제물을 드렸기 때문이 아니라 그의 간절하고 진실한 마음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은 한두 마리의 제물만 드렸더라도 진심이 간절하다면 나타나 주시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가 예배의 자리로 나갈 때 간절한 마음으로 나갈 수 있기를 소원하는 것, 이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간절히 찾고 사랑한다면 우리의 예배 시간은 가장 기다려지고 소중한 시간이 되는 것이죠. 하나님을 예배하는 과정에서 하나님의 임재와 은혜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이 성전에서 하나님이 두 번째로 나타나신 때는 언제일까요? 자, 구 장 일 절에서 이 절 말씀을 보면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솔로몬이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 건축하기를 마치며 자기가 이루기를 원하던 모든 것을 마친 때에 하나님이 나타나셨다라고 말씀하죠. 성전과 왕국 건축을 모두 완료한 순간이었습니다. 자, 이 시점에서 성경은 자기가 이루기를 원하던 모든 것을 마친 때라고 설명하죠. 솔로몬은 이십 년 동안 이 성전과 왕궁을 건설하며 하나님의 지시를 완수했습니다. 이 모든 것을 마치고 나서 하나님은 나타나셨죠. 그러나 바로 이 순간은 위기의 시작이기도 했습니다. 모든 것을 이룬 그 순간이 위기였던 이유는 무엇일까요? 바로 성공이 동반되는 위험이 있기 때문이죠. 성공은 큰 은혜이지만 동시에 위험할 수 있습니다. 성공한 순간에 겸손을 잃고 오만해질 수 있기 때문이죠. 솔로몬은 원하는 모든 것을 얻었습니다. 그의 권력과 명예는 하늘을 찌르듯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의 마음을 살펴보고 그를 다시 가르치기 위해 나타나신 것이죠. 천 마리의 제물을 드린 것이 아니라 솔로몬의 중심과 마음을 보시기 위해 하나님이 나타나셨습니다. 성전을 짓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마음을 짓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을 중심으로 하실 때 성전이 되는 것이죠.
하나님은 약속의 말씀을 했습니다. 내 기도와 내가 네 앞에서 간구한 바를 네가 들었은즉 나는 내가 건축한 이 성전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내 이름을 영원히 그곳에 두며 내 눈길과 내 마음이 항상 거기에 있으리니. 하나님의 이름을 성전에 영원히 두겠다는 약속입니다. 하나님은 건물에 연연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마음에 관심을 두십니다. 성전 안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어야 하나님이 계시고 그 말씀을 듣는 백성이 있어야 하나님의 성전이 되는 것이죠. 오늘날 성도들도 하나님을 중심으로 삶을 살아가는 성전이 되어야 합니다. 성경에 나오는 다윗은 완전한 인간은 아니었지만 하나님의 마음을 열고 죄를 뉘우치며 하나님을 생각하는 모습이 있었습니다. 그 마음이 하나님 마음에 합한 것이죠. 우리도 완전하지 않아도 하나님의 마음을 열고 죄를 깨닫고 돌아오는 모습이 중요합니다. 우리는 우상을 만드는 전문가들입니다. 돈, 성공, 명예, 자녀, 이념, 또한 지식, 엔터테인먼트, 이 수많은 우상들에 우리는 둘러싸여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중심으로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먼저 자신에게, 나 자신에게 어떤 우상이 있는지 깊게 생각해 봐야 하는 것이죠. 나의 성공, 명예, 관계, 또한 나의 재산 혹은 나의 중심에 있는 그 욕망이 우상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우상들이 우리의 삶을 지배하고 하나님을 대신하여 우리의 마음을 차지하는 것을 주님께서는 지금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대로 이러한 우상을 두지 말고 오직 하나님만을 우리의 마음의 중심에 두어야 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순종하는 마음을 갖추어야 하는 것이죠. 그렇게 하면 하나님이 우리의 성전이 되어 주실 것이며 우리는 하나님의 지시와 계명을 지키는 삶을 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찾고 우리의 삶에서 다른 우상들을 제거하며 하나님을 중심으로 살아가는 우리의 모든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저희가 종종 우상들을 마음에 두고 주님을 대신하여 그 우상들을 숭배하는 일이 있습니다. 이러한 우상들을 우리의 삶에서 제거하고 오직 주님만을 마음의 중심에 두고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만들어 주시고 영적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고 주님의 뜻을 이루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